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랜만에 겟레디 위드미의 유튜브의 코너의 이름은 룸메이트, 룸에서 메이크업하는 트루 해서 이거는 트루버분이 지어주신 거예요. 알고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 또 오랜만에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제가 룸메이트 안 하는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소소하게 풀어보기도 하면서 즐겁게 메이크업 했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지금 메이크업 하시려고 화면을 켜신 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무엇을 하시건 간에 저의 메이크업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메이크업 출발합니다. 출발! 빵! 부어서 촬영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털을 뽑아요. 지금 여섯 시 반이거든요. 오늘 밖에서 촬영 있어요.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결혼하면 살찐다더니 진짜 찌더라고요. 제 인생 최대의 몸무게를 만났거든요. 또 빼면 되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되게 유명한 얘기라는데 저는 몰랐거든요. 열두 시쯤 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야식이 엄청 땡기는 게 잠을 안 자면은 그 잠의 욕구 대신에 식욕이 나온대요. 그 호르몬이. 무섭죠? 그래서 어제 열한 시에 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상하게 낮에 편집을 하면은 똑같이 아무것도 안 먹어도 입이 심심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막 밤에 편집을 하면은 너무 뭐가 먹고 싶고 막 화가 나고 막 그래요. 근데 그 밤에 뭔가 먹고 싶은 그 욕구는 우리가 스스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욕구가 아니래요. 대박이죠. 그런 게 다 의지가 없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그 자연의 순리를 어떻게 거스를 건데. 그러니까 막 새벽 작업하고 이러면서 뭘 안 먹고 이러는 게 잠 안 자는 거랑 똑같은 거죠. 좁쌀이 막 난다. 좀 막 촉촉하려고 유분기 있는 제품 쓰고 그러면 얼굴에 뭐가 나요. 토너는 정샘물의 미니파잉 부스팅 토너. 이거 대빵 촉촉해요. 그 토너를 되게 촉촉한 걸 써주면은 메이크업이 진짜 잘 먹어요. 사실 토너는 그냥 우리가 되게 쉽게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아무거나 막 써야지, 있는 거 써야지 그러는데 그렇게 써도 별탈 없을 것 같지만 토너에서 되게 촉촉해지면은 메이크업 바탕 자체가 완전 달라져요. 좀 거칠한 부분으로도 닦아주고 개운하고 이런 라인으로 되게 촉촉한 게 또 맥에도 그 막 흰색, 은색 줄무늬 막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되게 촉촉해요. 이 토너의 촉촉함에 빠지면은 모공 토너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근데 확실히 더워지니까 피지 분비가 많아지긴 해요. 토너 한 번 더 레이어드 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를 레이어드 하면은 되게 막 약간 미끄덩미끄덩하기도 하면서 그냥 물 토너하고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이것부터 벌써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답답함이 아닌 촉촉함으로 느끼기 시작하시면 아주 좋답니다. 제가 룸메이트 촬영도 안 하고 요 근래 일들도 있어서 촬영 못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거든요. 디올의 프레스티지 라 마이크로 릴드 로즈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더럽게 비싸고 좋아요 이거. 제가 원래 장미 라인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좋아요.
세 번 풀 펌핑. 제가 얼마 전에 다리를 다쳤어요. 브이로그에는 다친 장면은 안 나와도 다친 이후의 장면이 나오겠지만 소파를 훌쩍 뛰어넘다가 타박상을 진짜 심하게 입어가지고 거의 걸어다니지 못하다가, 원래 오늘 촬영도 지난주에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다리 때문에 걸어다니면서 촬영해야 되는데 다리 절면은 화면에 너무 다리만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잘 걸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뤘는데 정말 그런 아픔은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아플 수 있을까요? 정말 너무 아프니까 아! 이것도 아니고요. 괴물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리고도 계속 괴물 소리가 이어져요. 아, 아, 귀신 나올 뻔했어요. 좀 더 흡수를 시키고. 진짜 이만하게 다행이지. 엄마가 걱정 엄청 하더라고요. 그래도 실버라인 옆에서 얼음찜질 계속 갖다주고 해가지고 얼음찜질 하면서 무릎에 열 많이 빠졌어요. 제 세럼이 이게 좀 사실 되게 무겁거든요. 그만큼 건조함을 잡아주는데 크림은 좀 가볍산 뜻은 아닌데 유분이 많지 않게. 빌리프 스트레스 슈터. 진짜 우리 엄마 걱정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침 맞고 나가지고 막 무릎에 열이 진짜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무릎이 나으려고 열을 뿜어내는 거죠. 근데 얼음찜질 해주는 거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얼음찜질을 한 오 일 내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리가 지지를 못하니까 아파가지고 그 응급실에서 부목 같은 거 받아왔거든요. 그거에 다리 올려놔야 편하고 그런 나날들을 보냈죠. 지금도 양이 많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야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은 막 손에 다 묻는 거 아니냐, 의미 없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손에 옮겨가면서 그게 피부와 마찰을 일으키면서 이 안쪽으로 흡수도 되고 피부 결이 계속 정리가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손에 옮겨지는 거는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거에 대한 이게 생각도 해보고 고민도 해보고 했는데 이게 아니에요. 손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물론 사바사 이렇게 하면은 점점 이게 쫀득해지면서 좀 흡수가 거의 다 됐구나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찰지게. 그러면 이렇게 돼요. 촉촉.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를 살짝 말리고 메이크업을 쭉 할 걸 챙겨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챙겨왔습니다. 헤라 선메이트 프로텍터. 저 아마 뷰티에서 이거 쓰는 거 처음 보실걸요? 근데 이게 이렇거든요? 근데 되게 쫀쫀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촉촉 느낌 그런 거보다는 화사한 느낌으로 하려고 이런 찐득하게 베이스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세럼이 아까 묵직했잖아요. 근데 베이스도 이렇게 묵직하게. 이렇게 묵직 쫀쫀하게 안 해주면 다크닝 와요. 근데 오늘 할 말이 좀 많거든요. 근데 제가 나가기도 해야 되잖아요. 늘 그랬어요. <laughs> 할 수 있어. 포어페셔널. 쫀쫀하게 했을 때에는 아무래도 와! 아무래도 예전보다 모공이 커졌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거 같아요. 트러블이 예전에 너무 많았으니까 가까이 이렇게 모공이 있어도 모공이 있는 줄 잘 모른달까? 모공을 채워줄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모공은 눈에 안 보여. 트러블이 더 급선무니까. 근데 이제 트러블들이 좀 잦아지고 좁쌀 우두두 나도 이제 어느 정도 커버되고 컨트롤 할 수 있게 되니까 모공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모공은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더 못 가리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 적절히만 해주고 신경 안 써요. 그래서 아무튼 다리는 그렇게 다쳐가지고 지금 많이 나아져서 별로 요즘에 이슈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제가 다리 다치니까 약간 뭐라지? 아 약간 말하다 보면은 무슨 자랑처럼 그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냥 딱히 진짜 그런 의미는 아니고 파데를 바르면서 인팔립을 써볼게요. 아 얘가 이렇게 패키지는 사실 이렇긴 해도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제가 다리를 다치니까 실버라인이 기분이 진짜 많이 다운되더라고요. 아니 막상 저는 뭐 다친 걸 어쩌겠어요. 그냥 얼른 나아야 하는 거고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런 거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다리를 이렇게 막 쩔뚝쩔뚝 절면서 다니는 게 그렇게 마음이 저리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왜 약간 우리가 엄마를 바라볼 때 엄마가 아프거나 이러면은 마음이 안 좋잖아요. 괜히 쳐다보고 있으면 눈물이 찡하니 날 것 같고 약간 실버라인이 제가 다리를 다쳤을 때 그런 마음이었나 봐요. 그래서 아니 나는 괜찮은데 혼자 막 그렇게 기분이 다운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낫던 다리도 안 낫겠다 막 이런 식으로 말하고 그랬었거든요. 아까 내가 조금 다쳤다고 되게 마음이 저려하는 사람이랑 같이 살아서 좋기는 한데 아주 성격이 좀 특이한 것 같기도 하고. 이 얘기를 실버라인이 편집하면서 잘라버릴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리를 절뚝절뚝 하는 걸 보면서 눈물이 날 것 같았대요. 어, 그럼 울지. 그거 있잖아요. 눈물 참으려고 하면은 은근히 괜히 더 짜증내는 거. 어, 저한테 짜증내더라고요. 그, 그 짜증이 또 브이로그에도 살짝 나오겠지만 아 그거 하라고 이런 짜증 아니고 제가 뭔가를 또 시간을 단축을 하면서도 실버라인을 좀 돕고 싶어갖고 부엌에서 좀 일을 하고 그랬는데 아 그걸 지금 다리를 다쳐가지고 그걸 왜 하고 있냐고 약간 이런 되게 아름다운 짜증인데 그러고 나서 제가 좀 복수를 하긴 했어요. 여러분 제 펀치 아시죠? 제가 이제 그런 걸로 좀 때려줬거든요. 그렇게 장난치고 놀긴 하는데 제가 다리를 이렇게 다치고 나니까 별거 아닌 타박상인데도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왜 그런 백화점이나 이런 데에 진짜 저 다리 다친 거는 비할 바가 아니지만 그런 장애인 주차 구역이 왜 문 앞에 있는지 진짜 알겠더라고요. 걷는 거리를 줄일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는 횡단보도가 조금 옆에 있는데도 그 횡단보도까지 다시 가가지고 횡단보도를 건너갖고 다시 내가 가야 하는 길로 돌아오는 그것도 되게 고민돼요. 걸을 수가 없으니까. 그, 그만큼을 걸으면은 내가 너무 아프니까 막 그 순간 와 진짜 이거 법이 먼저냐 내 다리가 먼저냐, 물론 안전과도 직결이 되기 때문에 지켜야 하는 건데 그렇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왜 우리는 조금 더 가는 거 귀찮아, 아 우리는 아니고 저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안 그러니까. 그거 막 귀찮아가지고 아 횡단보도 멀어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다리가 불편하나 놓으니까 횡단보도가 먼 게 정말 너무 애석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주차 구역이 주차할 데가 별로 없는 데도 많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정 장애인 구역도 있고 일반 구역, 뭐 임산부를 위한 구역, 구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될 데가 진짜 없는데 그런 데들은 이제 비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화가 나고 그랬던 건 정말 아닌데 이제는 그 구역들이 달리 보이는 거죠. 우리도 다 인지는 하잖아요. 맞아, 이렇게 여긴 당연히 장애인 주차구역, 여긴 당연히 임산부 배려석. 근데 알면서도 그 다리, 그거 무릎 살짝 좀 타박상 좀 입었다고 그게 이제 좋아 보인다 할까요? 그전에는 그냥 그렇구나, 원래 있는 자리구나 이렇게 알았다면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여러분, 여러분 추천으로 화홍 이거 초록색 거 샀잖아요. 이게 삼 호거든요. 너무 괜찮더라. 이런데 살짝 이렇게 붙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파우더한 느낌이 있는 파데를 썼을 때는 하루 종일 손으로 만지지 않게 진짜 주의를 좀 해줘야 돼요. 저는 원래 하루 종일 얼굴을 진짜 안 건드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메이크업 지속이 좀 더 잘 되기도 해요. 만지면 어쨌든 좀 많이 마탱이가 가죠. 그리고 좀 섀도우가 잘 먹으려면은 이런 데도 좀 해줘야 돼요. 저 여기 되게 잘 뭉치거든요. 그런 피부들이 있어요. 이게 메이크업 스킬하고 조금 상관없이 눈가에 되게 섀도우 잘 뭉치는. 여러분 다 우리의 손 탓이 아닙니다. 피부 탓을 합시다. 아, 그리고 다리를 다치니까 운전을 못해. 오른다리 다쳐가지고. 운전 슝슝 하고 다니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또 알게 되었습니다. 다크는 salmon 베이지. 진짜 여러분 이런 다크서클 템 같은 게 내 템인 게 발견이 돼서 정착을 하잖아요. 다른 데 잘 못 옮겨요. 여기 시장이 진짜 찐이야. 그래서 얼마 전에 양가 부모님하고 식사를 했어요. 근데 그게 되게 쉽지 않은 관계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뭐 저희는 워낙에 어릴 때부터 같이 교회에서 네 집 내 집 할 것 없이 서로 다 아는 사이였어서 어떨까 싶었는데, 또 너무 아니까, 너무 알았던 사이였다가 결혼을 해버리니까 괜찮을까 싶기도 했는데 제 동생도 같이 합석을 했거든요. 왜냐면 약간 아, 동생 끼끼 빠빠 못한다 이게 아니라 <laughs> 동생도 워낙 어릴 때부터 다 봐오던 사이고 헬스장에서 저희 아버님하고 맨날 마주쳐요. 맨날은 아니다. 동생이 운동을 자주 안 가니까. 헬스장에서 서로 굉장히 반갑게 인사를 하는 그런 사이거든요. 그래서 네 명에 여섯 명에 일곱 명이서 식사를 한 거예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진짜 좀 사랑이 많으시거든요. 되게 좀 순수하시고 막 뭔 얘기를 하다가 아빠가 막 이런저런 하소연 같은 그런 거 하시니까 우리 아버님이 갑자기 아빠의 손을 주물주물 하시면서 이러면서 하시는데 사실 저희 아빠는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좀 무뚝뚝하고 막 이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아, 팟 컨실러가 없어. 어, 뭐지? 이런 트러블 가리려고 저 팟 컨실러 좀 갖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에스쁘아 거 갖고 왔어요. 베이지. 이거 화홍 일 호로 해볼게요. 아버님이 손을 막 주무르시는데 <laughs> 너무 웃긴 거예요. 아빠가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 우리 아빠한테 말하면 안 돼요. 비밀이에요. 우리 아빠가 갑자기 손이 딱 잡히시더니 눈물이 그렁그렁.
너무 웃겨가지고. 우리 아빠도 마음이 되게 여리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는 아빠가 무서웠는데 아빠가 여린 사람이라는 거를 알게 된 나이 먹고 나서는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laughs> 눈물이 그렁그렁. 내 동생이 옆에서 추임새로 뜻하지 않은 터치 막 이러고 있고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답니다. 엄마랑 어머님도 막 웃고 아빠랑 아버님만 진지한 그런 상황? 근데도 살짝살짝 가려줘야 돼. 엄마의 걱정하니까 생각났는데요. 우리 엄마가 갑자기 어젯밤 열 시 반인가? 제가 그때 일찍 누웠거든요. 오늘 새벽에 일어나야 되니까. 인팔리블로 조금 덜 가려진 코랑 이런 데 더 가릴게요. 모공도 채워주고. 어제 엄마가 아무튼 밤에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집에 뭔 일 있는 줄 알고. 이제 여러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집에서 전화 오면은 빨리 들어와! 막 이런 전화가 이제 아니잖아요. 결혼도 했고 하니까. 그러면은 뭐 무슨 일 있나? 막 이런 마음이 들어요. 미운 우리 새끼였나? 거기에서 그런 말을 잠깐 하고 있는 그 멘트 중이었던 그때 티비를 싹 돌렸을 때 그 얘기가 나와서 더 그렇게 생각이 저도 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보세요? 그래서 엄마 왜? 막 이랬더니 <laughs> 갑자기 너 브이로그 댓글 보니까 목이 너무 튀어나갔다고, 너 진짜 갑상선 아니냐고 막 갑자기 걱정이 돼갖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 옛날부터 보시던 분들은 티몬 수지가 레전드니 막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그때 몸무게가 오십이 킬로그램 막 이랬거든요. 제 키가 백육십팔인데. 근데 지금 제가 오십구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좀 무턱이잖아요. 그러니까 살이 찌면은 턱이 찌면서 이렇게 쬐끔만, 지금 그래도 좀 또 빼놓은 거예요. 붓기도 빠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불룩해져요. 그러면은 화면에 또 하필 이렇게 머리카락이 살짝 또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음영이 싹 지면서 여기 살이 딱 찌니까 조금만 움직이면 이렇게 불룩불룩 하니까 제가 딱 봐도, 제가 봐도 아 진짜 갑상선이 의심될 정도로 진짜 부어있더라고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엄마 아니야, 나 진짜 살쪄서 그런 거라니까. 엄마가 네가 살이 찌긴 뭐가 쪄, 막 살 다 빠졌다 말했어. 난 대체 언제 살이 빠졌는지 엄마는 나만 보면 살이 빠졌다고. 그래서 서로 건강 걱정을 엄청 하는데 저도 워낙 체력이 약했던 애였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아, 어, 누구세요? 깜짝이야. 어, 무서웠어.
왜?
문소리가 안 들렸는데. 아, 커피 감사. 디카페인.
디카페인.
Thank you. 먹어줘야 돼. 아, 근데 저는 너무 씁쓸한 거예요. 아, 뭐 살이야 빼면 되고 안 빠지면 많은 건데, 아니 대체 내가 얼마나 살이 쪘길래 엄마가 나를 갑상선으로 보는가. 엄마도 막 순간적으로 불안함이 왔다가 내가 막 아, 살찐 거라고 진짜 막 이랬더니 엄마도 가만 생각을 하더니 하긴. 아, 일단 파우더 메포. 커피는 뚜껑을 덮어놨습니다. 가루가 들어가니까 이 파우더를 좀 잘 해놔야 darken이 더 안 옵니다. 화면에서는 화사함이 오래도록 유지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제 뭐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별 상관없는데 굳이. 아, 아무튼 갑상선 갖고 와. 엄마가 네가 갑상선이었으면 내가 알았겠지 이러면서 엄마가 먼저 발견을 했겠죠. 저 맨날 머리 묶고 다니니까. 아, 그래갖고 어제 잠자기 전에 진짜 너무 웃겨갖고 실버라인은 그 전날 늦게 자가지고 되게 피곤해하면서 먼저 잠들었거든요. 불 켜갖고 엄마는 오빠가 자는지 모르고 스스로한테 보락 해봐라 네 목이 부었는가? 아, 걱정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불쾌해갖고 오빠 내 목 부었어? 막 이랬더니 안 부었어. 엄마 안 부었대. <laughs> 엄마의 마음이란. 근데 서로 그러긴 해요. 막 엄마 조금 막 어디 막 이상한가 그러면은 어디가 어떻게 이상한데 말하면서 갑자기 막 촉이 곤두서고. 그게 엄마 딸과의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브로우를 삭삭 그려주겠습니다. 클리오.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 브라운. 이걸로 딱 그리면요, 여러분들이 눈썹 뭘로 그렸냐고 되게 예쁘다고 그런 댓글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지난 영상의 이태리 하울에서도 당연히 이걸로 그렸어요. 이렇게 맨살을 뚫고 나가는. 또 이게 사람마다 너무 긴 눈썹이 안 어울리는 얼굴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좀 이 사람 저 사람 그려주고 다니다 보면. 그래서 맞춤 브로우 디자인이 필요하죠. 근데 저는 좀 이런 긴 브로우 라인이 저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이 보실 땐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게 좀 어울려 보이는 이유가 제가 눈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니라서 시원하게 빠지는 게 어울리는 것도 있고, 눈 사이즈는 좀 큰 편인데 아무래도 턱이나 이런 데 라인이 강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과 비율을 맞춰서 눈썹에 이런 힘을 주는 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의 가로 길이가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엄청 길게 하시는 게 어색할 수도 있어요. 되게 눈썹만 동동 떠 보이는. 얼마 전에 저랑 어릴 때부터 진짜 친하게 지내던 언니가 결혼도 하고 하면서 같은 교회 언니인데 같이 못 놀게 됐어요. 언니도 교회를 이제 나가게 되고 이사하고 하면서 저도 나오고, 나이 먹으면 좀 어릴 때 놀던 친구들이 흩어지게 되잖아요. 아기를 낳았어요. 이제 그것도 브이로그에 나오겠지만 아마 이 뷰티가 먼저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실버라인도 다 아는 사이고 하니까 가가지고 아기 안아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쩌다가 아기를 안아가지고 이제 둘이 나란히 앉아있는데 또 같이 옆에 있던 언니가 이제는 둘이 그러고 있어도 어색해 보이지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난 어색한데 막 이래. 아, 뭐 이렇게 또 얘기하면 당장 생각이 있으신가 보다 하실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고요. 준비까지 아예 공유를 해볼까요? 자, 우리 저희 이제 준비 시작합니다. 파이팅! 이러고 그럴 순 없잖아요. 근데 올해는 진짜 아니에요. 너무 일도 많고. 저는 뭐 가족이 늘어가고 그런 건 좀 자연스러운 일이라 생각하기도 하고, 부부가 원하지 않으면은 부부만의 구성, 두 명의 가족 구성으로 살아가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라 생각하고 그러는데, 또 내가 계획을 한다고 해서 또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우리 엄마 아빠도 전혀 애기의 이응자도 꺼내지 않으시는 분들이에요. 알아서 하겠거니 하시는? 딱 입술에 입생로랑 워터틴트, 이거 진짜 대박템이에요 여러분. 육백구 번인데요. 제가 존예탱을 육백삼 번을 찍었는데 이게 제가 입는 옷이 막 이런 종류가 하다 보니까 이런 코랄 계열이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여리여리하고 입술에서 덩덩 뜨지를 않아요. 지금 여기에도 착 부시죠? 살짝 물들여 놓고 색감 보면서, 색감 천재니까. 지금 근데 시간도 봐야 돼. 사십 분. 머리도 해야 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이고 해서 좀 풀르고 하는 것보다는 묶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아이 프라이머. 여러분들 룸메이트 그리워하시고 그런데 저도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다 보니 어쩌다 채널이 세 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많이 부족함을 느껴요. 근데 이건 아마 사람을 고용을 하더라도 똑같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막 예전에는 제가 자주 하는 얘기지만 영상 진짜 후지거든요. 저 그 과거의 영상을 다시 볼 수 없어요. 막 이상한 소리도 많이 해놨고 막 좀 그래요. 근데 그런 모습을, 나의 이상한 모습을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여태 나랑 함께 해줬다는 게 너무 좀 감동적이긴 한데요. 이태리 하울에서 산 거 써봐야죠. Up at down, 아니 up at down. 사실 뭐 다운 뭐 이래도 되긴 하는데 이 카메라가 실제보다 요처럼 많이 보여도 촬영하기도 편하고 아마 보기에도 조금 시원하실 거예요. 좀 예전보다 체력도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또 너무 룸메이트만 할 수도 없는 거고, 솔직히 그것도 있어요. 브이로그 채널이 생기면서 제가 룸메이트나 이런 데서 했던 얘기들이 브이로그에 다 나와가지고 그 컨텐츠 중복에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내가 어쩌다가 세 개를 열어가지고. 근데 저는 채널 세 개 분산한 거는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되게 감사하게도 유튜브를 본다고 해도 유튜브에 그런 얘기하는 이런 메이크업? 그리고 또 저의 막 이상한 취향? <laughs> 그런 것들을 보고 싶어하는, 뷰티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아 나는 유튜브 뷰티 됐고 관심 없고 브이로그만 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채널이 아예 분산이 돼버려서 브이로그에는 브이로그만, 뷰티에는 뷰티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저는 그냥 좋다고 생각해요. 전 솔직히 언니가 뭘 해도 다 좋아요 이러는 분들 진짜 진짜 고맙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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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죠. 근데 항상 긴장은 하거든요. 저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의 말에 내가 약간 늘어지면 안 된다? 제가 전에도 이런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식당을 운영을 하는데 조용히 손님이 떨어지는 것보다는 아 이거 짜요. 요즘 음식 맛이 변한 것 같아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손님이 있어야 정신도 들고, 물론 주인이 내 맛이 변했나, 좀 손님이 줄면 왜 줄었나, 그거를 계속 각성 상태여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그래서 여러분 신랄한 비판을 해달라는 뜻은 아닙니다만 그만큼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 너무 그 마음이 감사하고 진짜 감동적이거든요. 그래서 더 감동일 수도 있어요. 너가 뭘 해도 보겠다. 저도 뭐 그렇게 보는 채널들이 있으니까 그 마음이 뭔지는 알지만 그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도 제가 더 잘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되게 안 촌스럽게 예쁘지 않나요? 저기 음영을 넣을 거거든요. 전 좀 이렇게 주황 느낌이 너무 눈에 빡 나기만 하고 풀어진 느낌이 없으면은 조금 그렇더라고요. 눈 밑에 살짝만, 근데 조금 이걸 세다. 이럴 때 총알 브러쉬를 쓰죠. 생각보다 총알 브러쉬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총알 브러쉬는 저는 그렇게 필수 브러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의 터치가 좀 거칠어질 것입니다. 왜지? 왜냐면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웨지로 눈 가까이 음영을 주기는 줘야 돼요. 왜냐면 속눈썹도 붙어야 되고 이게 없으면은 눈 빡, 입술 오렌지 빡, 블러셔 빡 이렇게 돼가지고 어딘가 모르게 빡빡빡 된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중간 톤에 좀 강력하게 음영을 줄 때 요 맥의 이백삼십구 번이 좋죠. 근데 이게 이백삼십구 에스거든요. 솔직히 왜 S인지 모르겠어요. 길이감이 짧은지 모량이 적은지 조금 똥똥한 느낌이 덜하긴 한데 좀 더 그윽해지잖아요. 여기 이렇게 딱 얇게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꼬랑지를 살짝 살짝 해가지고 여기도 음영을 좀 더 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블렌딩 브러쉬, 이게 이백이십일 번 S거든요. 저는 여기 오른쪽에 블렌딩이 좀 더 잘 안 돼요. 여기를 먼저 살짝 살짝 쳐주고 닦아내고, 저는 이런 블렌딩 브러쉬가 오히려 두 개씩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한쪽 눈하고 한쪽 눈 하면은 두 번째 하는 눈이 묻었던 게 묻어가지고 좀 번져지거든요. 이 정도로 주황색 감을 주고, 제가 느끼기에 우리나라 유튜브도 지금 유튜브 안 보는 사람 거의 없는 거 맞기는 한데 예전에는 유튜브로 막 뭔가를 시청을 다 하는 그런 붐이 막 이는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보다가 안 볼 사람은 안 보고 유튜브의 수많은 영상들 속에서 정말 내게 필요한 영상들, 정보들만 보는 그런 성향으로도 또 많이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막 주르륵 주르륵 영상 올리는 이제는 그런 유튜버보다는 내가 아는 거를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는 정보 전달력자의 그런 유튜버가 돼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하죠. 그리고 저는 또 요즘 드는 생각은 내가 뭘 막 대단한 거 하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처음에 없는 감각으로 해가지고 <laughs> 그냥 무작정 시작해갖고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들과 함께했던 그 느낌을 잊지 말자. 각자 유튜버로서의 방향과 모습이 다르겠지만 아, 나는 그거였다. 저는 사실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노력을 하면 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 하면서 진짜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나의 장점을 인정하는 게 진짜 어려워요. 에스쁘아 브룸스트리트. 저는 망가지고 이런 거 안 무서워요. 어렵지도 않고. 내가 좀 예쁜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할 때 내 강점을 딱 인정을 해야 그 모습으로 내가 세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진짜 힘들어요. 나는 나의 그런 모습을 상상조차 한 적이 없는데 사람들은 내가 그런 모습을 했을 때 아, 너는 그게 너무 예뻐 잘 어울려 이랬을 때 받아들여지지 않거든요. 너 진짜 웃긴다 이 말이 제일 좋고. <laughs> 제가 자주 하는 스타일의 아이라인을 그리고 웨지로 삼각존을 좀 채워줍니다. 웨지랑 이거 업앤다운 되게 잘 어울린다. 이렇게. 그죠? 또 이렇게 뒷라인을 막아주는 매력이 있다니까요. 일자보다 더 그윽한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 마호가니로 되게 아이라인이 짙어지면서 원래 아이라인의 색채를 좀 해치긴 하거든요. 그치만 이렇게 그윽해지는 거를 좀 해줘야 메이크업이 고급져져요. 그렇지 않나요? 이런 느낌 매장 선생님들께서 많이 하시거든요. 역시 오른쪽 눈이 더 바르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조용히 하고 그런 걸 이겨내야겠죠? 웨지를 살짝 붙여가지고 블렌딩이 어렵고 살성이 찌글찌글해서 울퉁불퉁했던 구간을 살짝 풀어줍니다.
왼쪽도 살짝살짝. 좋아 좋아. <gasps> 진짜 좋다. 오늘 잘 된 것 같아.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 오늘 좀 시간이 없어서 통짜로 붙였는데요. 원래 조각 내는 게 눈도 편하고 훨씬 좋기는 해요. 속눈썹이 살짝 마르는 동안 키코 이게 짱입니다. 쉐딩을 이렇게 제 턱 라인을 밑에를 깎아주고, 저는 여기 얼굴을 줄여주는 게 먼저가 아니라 그냥 여기만 깎아줘도 오히려 선이 드러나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더라고요. 에어컨을 틀고 있어도 땀이 나는 희한한 집입니다. 그죠? 아까보다 작아 보이지 않아요? 신기하다니까요. 아, 그리고 막 이거 지금 땀이 송글송글 나가지고 쉐딩을 하는 게 옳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마는 생략해야겠어요. 제가 원래 이마 라인에 땀이 진짜 많이 나거든요. 코를 조금 이 앞쪽은 얘로 이렇게 세워주고, 커피 먹어서 땀 나는 것 같아. 이렇게 해주고, 저는 코뼈를 되게 잘 빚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콧대가 또 잘 휘어요. 지금 제 코가 약간 뭘 발라도 좀 거칠게 표현이 돼요. 피지 분비량이 좀 많다는 뜻인데, 그래서 파데도 많이 안 발랐어요. 이런 코에는 쉐딩하기 진짜 더럽습니다. 코가 매끈하지가 않아가지고 콧대가 살긴 살죠. 근데 이게 코 벽에 지금 이런 데 보면은 얼룩이 좀 잘 져요. 근데 약간 얼룩이 진 거를 파우더 처리를 살짝살짝. 이거는 맥의 이백사십 번 에스 브러쉬인데, 이 브러쉬라는 게 막상 돈 주고 사려면은 진짜 아깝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있으면 또 다 쓰는 것 같아. 코 이 정도로 잡아주고 인중이나 이런 데는 따로 잡진 않을게요. 블러셔는 이니스프리의 포근한 살구꽃하고 쓰리씨의 피치 스플래시, 얘를 좀 섞어서 해줄게요. 예쁘겠죠? 이 쓰리씨를 볼 중앙에 먼저 좀 해주는 거예요. 넓지 않게. 그리고 이니스프리로 블렌딩 해줄 거예요. 이 정도? 오늘 옷이 형광형광 해가지고 얼굴에 좀 채도가 높은 듯 하지만 살짝 은은하게 표현을 나름대로 하고 있는 거랍니다. 얘가 형광이라고 해서 입술도 형광을 빡 하면은 오히려 안 예쁘더라고요. 제 이미지가 워낙 좀 은은한 게 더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이번에 이니스프리를 요 근처에 이렇게 슉슉슉 해주는 거죠. 어, 이게 좀 진하게 발색됐다. 쓰리씨가 묻어있었나 봐. 요 위에 이렇게 덮어줘요. 괜찮죠? 이렇게 하고, 전 좀 파우더를 많이 쓰는데 그만큼 블러 블러한 느낌이 피부 자체에서 좀 표현이 되게 잘 안 돼요. 솜털 많고 수분이 부족해가지고 닭살 피부처럼 약간 얼굴이 그런 사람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입술을 좀 진하게 얘로 그냥 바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좀 더 해야 될까 했는데 그냥 얘로 대충 이 정도 느낌에서 끝내면 되게 데일리스럽지만 깔끔하면서 그윽하기도 한. 아 근데 가만있어봐. 나 지금 마스카라 안 했잖아. 이렇게 살짝 오시면, 제가 원래 속눈썹을 붙이고 나면 마스카라를 진짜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그냥 근데 솔직히 자기 눈썹하고 엄청 분리가 되긴 해요. 근데 이게 화면에서는 솔직히 완성도가 좀 떨어져요, 그렇게 하면. 근데 평상시에는 그냥 속눈썹만 붙이고 마스카라 안 해도 그렇게 엄청 티가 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속눈썹 재탕도 할 겸 잘 안 한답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가 굉장히 끊겼잖아요. 근데 저는 완성 안 할게요, 여기를. 왜냐면 엄청 번져요. 나중에 되게 지저분해져요. 그리고 이 라스트 댄스. 사실 되게 핑크 펄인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마무리로 과도하게 올려줘야 이게 또 완성이 좀 됐다 할 수 있거든요. 오, 너무 많이 올렸나? <laughs> 이미 끝났어. 이렇게 하고 키코에서 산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눈 앞머리에 콕콕콕콕콕. 이쁘죠? 제가 이러려고 이 네모난 걸 샀답니다. 아주 딱이에요. 좀 어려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아닌데. 저 머리를 그냥 고데기 살짝만 해가지고 잘 묶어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그냥 이런 좀 가벼운 티셔츠 입고 링귀걸이로 포인트 주고 머리는 고데기 살짝만 해갖고 조금 덜 지저분하게 했는데 수분기가 안 날아간 상태에서 고데기를 해가지고 아마 오늘 머릿결 엄청 상했을 거예요. 머리 묶는 거는 여기 한 단, 한 단 이렇게 해서 삼 단으로 묶으면은 뽕 안 죽고 되게 오래가고 스프레이 살짝 이렇게 고정을 해봤습니다. 저는 그냥 야외 촬영할 때는 긴 머리에 이런 고데기도 좋지만 얼굴 라인이 드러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하, 뛰어왔더니 되게 숨이 차네요. 오늘도 이렇게 메이크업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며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